우리 계수 여러분들 지금 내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 어떤 상황 속에 있는지, 그리고 그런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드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왜 그러느냐, 자신도 모르고 엉뚱한 데 있는데 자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쉽게 젖어들고 스며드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 계수분들은 어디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누구랑 어울리느냐도 중요하고, 친구 따라 강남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안 좋은 얘기잖아요. 나도 모르게 사람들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있는 건 아닌지,
내가 저 사람하고 친하면 나중에 이렇게 할 수도 있어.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 그 상황이 벌어지면 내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 얘랑 사귀면 얘 옆에 있는 오빠랑 만나게 될지도 몰라. 나의 그녀와 썸이 아닌 진짜 사귀게 될 수 있는 연결을 해줄 수도 있어.
이런 은근한 기대, 또 상대를 이용하려는 그런 건 아닌지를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젖어들고 스며들고 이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누구와 만나고 어떤 상황에 있는지가 이분들의 앞으로의 성공 여부를 상당히 많이 좌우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살펴보시고 손절해야 되는 분위기라면 빨리 끊고 정신 차려 나오셔야 됩니다. 안개 속에서. 자, 배우자, 연인이 계수 그분이라면 매력 만점입니다. 섹시한데 보수적이고 다정하면서도 차가운 반전 매력도 있어요. 그래서 푹 빠지는 겁니다. 구속하거나 집착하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왜? 넓게 포용하고 은근히 스며드는 사람들이라 이걸 다 가두려고 물처럼 그릇에 담아놔 버리려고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수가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도록 풀어줘야, 자유를 줘야 관계가 오래 지속됩니다.
왜 전화 안 받아? 카톡은 왜 확인 안 하는 거야? 어디야? 뭐 먹었어? 누구 만났어? 그래서 걔가 누군데? 여자야 남자야?
이러지 마십시오. 앞 단도리 뒷단도리 잘 하고 다닐 겁니다. 직장 상사가 계수라면 아쌉니다. 거절을 잘 못해요. 그런데 너의 거절을 잘 못해서 하지 않아도 될 일까지 혼자 떠맡다가 갑자기 퇴근이 늦어지고 혹은 책임에 의해 퇴사를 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윗사람의 예쁨은 항상 받죠. 어디나 잘 스며드니까. 아랫사람들을 이끌고 리드하는 힘은 다소 약합니다. 나의 매력은 발산을 하고 할 수 있는데 남을 도와줄 정도의 힘은 못 되는가 봅니다.
애석하네요. 내 부탁만 잘 들어주면 장땡 아니겠습니까?
계수인 우리 아이 또 아랫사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아까 계수분들은 누구와 만나는지, 어느 장소에 있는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아이가 계수면 어떤 친구들과 어떤 곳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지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누구랑 친해? 뭐 전화번호, 걔 공부 잘해 못해? 걔 집 어디야? 뭐 부모님이 뭐해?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친한 친구가 누군지 대화하듯이 잔소리가 아닌 나중에 도움이 되실 걸로 보이고요. 어리다고 무시하지 말고 깊이 있는 대화를 하면 금방 알아듣습니다. 참
거기로 돌아가지고 또 뭐 뒷동네 갔다가 앞동네 갔다가 뭐 할머니네 갔다가 삼촌네 갔다가 우리 집으로 오고 뭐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지 마시고요.
혼낼 때도 그렇게 왜 도대체 내가 뭐 때문에 혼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빙빙 돌려서 얘기하지 마시고 얘기하십시오. 금방 알아듣게. 너무 돌리면 얘 몽환 쪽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혼내도 이게 혼내는 효과가 없을 수가 있어요. 괜히 몸만 아파요. 기운만 빠지고. 스스로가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대화를 유도를 하시고요. 너무 돌려서 얘기하는 얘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 알아듣습니다. 똑똑하기 때문에. 자, 오늘까지 해서 쭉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리적인 특성을 아주 방대한 내용을 대략적인 것만 이렇게 간추려서 전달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주변 사람이 계수인지 잘 살피셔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